흰 눈 사이로.
흰 눈 사이로 흰 눈 사이.
여러분들 횃불 들어주세요. 횃불.
횃불?
네.
아! 오! 왜 그래?
어? 이 뭐야 이거? 이거 이 우와. 어 내가 근데 뭔가 탄생하고 있는데?
야, 일단 다 녹여. 일단 다 녹여. 이건 뭐야? 나 여기부터 지우고 싶어. 나 이거부터 지우고 싶어. 내가 메리 크리스마스를 지웠어, 님들.
오 메리 크리스마스!
안돼. 메리
글자
어?
크리스마스야.
뭐야? 일단 트리부터 살려. 원래 크리스마스엔 트리가 메인이야.
달려.
야, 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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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쩐다.
공룡님.
네, 왜요?
지금 제 몸은 몇 도인 거예요?
<laughs> 몰라요. <laughs>
뭐야 이거 역이야? 이거 지하철역.
오, 그러네.
오, 기차역이네?
이쁘다.
공룡이 만들지 않았어요?
여기 시계탑 있다, 시계탑.
오 시계탑, 시계탑 완전 이뻐.
지워.
점점 마을이 생겨가고 있어. 크리스마스 마을이야. 행복한 마을인가?
오, 야, 거의 다 지웠는데?
공룡님.
네.
근데 나무에 있는 눈은 안 없어져요? 지붕에 있는 눈하고.
그 인테리어용 그거예요?
아 아 인조 눈이에요?
네, 인조눈이에요. 어, 다 지웠나?
다 지운 거 아니야?
오 쩐다.
오, 어,
와.
어, 여기 산타가 앉아있는데?
거의.
아 너무 이쁜데 맵?
뭐지, 이거?
오, 다 지웠다. 너무 이뻐.
어 쩐다. 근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마을 진짜?
야, 근데 왜 이렇게 이쁘냐?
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.
와 메리 크리스마스.
와, 메리 크리스마스.